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한번 가는 거예요. 별거 아니야, 똑같아요. 자, 두 점 A와 B에 대해서 선분 AB를 A 대 1-A로 내분하는 점이 제1사분면 위에 있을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이런 거 당황하지 마세요. 문자 나왔다고. 왜냐하면 여기를 잘 보시면 알겠지만 더하면 그냥 1 나와요. 왜냐하면 내분은 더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전혀 문제가 없고, 두 번째 1사분면이라는 점을, 그러니까 요걸 왜 줬을까요? 그냥 1사분면은 X좌표가 플러스 Y좌표도 플러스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이용을 해달라. 지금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그러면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고, 전 지우겠습니다. 내분점이니까 바로 갑니다. 예. 더하면 어차피 1이니까 쓸 필요 없고요. 자, X좌표, 잠깐만, X좌표 이렇게 그냥 지점을 하니까 이렇게 바로 쓸게요. 이렇게 곱하면 6a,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에 1 마이너스 a가 돼서 9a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0보다 커야 되죠. 됐죠? 예. 그래서 a는 얼마? 3분의 1보다 일단 커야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y좌표 이렇게 따로따로 그냥 쓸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자, 곱하면 마이너스 2a가 되겠고요. 그죠? 이렇게 하면 5배의 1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계산해보면 자, 마이너스 그러니까 5 빼기 7a다라고 그냥 바로 쓰죠. 이렇게 바로 쓸게요. 자, 그렇다면 넘어가면 되니까 a는 얼마? 7분의 5보다는 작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연립부등식이네. 그래서 a라는 놈은 3분의 1보다는 크겠고요. 7분의 5보다는 작다라는 이러한 범위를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그리고 등호 들어가면 안 됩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두 점 PQ가 있습니다. 선분 PQ를 K 대 5로 외분하는 점이 직선 여기 위에 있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이 점이 위에 있다? 무조건 대입하라는 얘기고요. 외분 나왔으니까 공식 이용해서 외분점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네요. 그죠? 다음 K는 5가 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외분이니까 일단은 X좌표 이렇게 예, 따로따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예, 좀 쓰기가 좀 분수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자, 빼면 되죠. K-5분의, 그래서 분모가 0 되면 안 되니까 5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나온 거죠. <clears throat> X좌표만 보면 그렇죠. 뭐야 K 대 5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2K가 되겠고 빼기 마이너스 5니까 네, 플러스 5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X좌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Y좌표도 똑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K 빼기 5분의 바로 갈게요. K 대 5니까 4K 빼기 5, 1은 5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네, 별거 아닙니다. 자, 여기는 요 놈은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아, 더한 게 마이너스 4네. 바로 뭐 더해보죠. 뭐 여기다가.
K-5분의 자, 두 개 더하면 6K다라고 바로 나와버리는데 이렇게 됐죠? 예. 그러면 전 요런 거 자꾸 이렇게 약분하고 싶더라고. 이거 3K 이렇게 됐죠? 그래서 3K는 자, 양변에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2K 플러스 10이 돼서 암산합시다. 5K가 10이기 때문에 K는 얼마다? 네, 2다. 여기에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두 점 A와 B가 있는데 얘를 이은 선분 AB가 Y축에 의해서 M 대 N으로 내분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서로 소인 두 자연수 MN에 대해서 곱한 놈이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자, 우리가 여기 있는 거를 좀 이번에는 잘 모르겠죠? 그래서 잘 모르면 뭐 한다 무조건? 네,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렇게 요 정도면 될래나? 그래도 좀 비스무리하게 해드릴게요. 2,8이니까 뭐 대충 이렇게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냥 뭐 이렇게 시야적으로 좀 잘 들어오라고 이렇게 해드린 것 뿐이지 별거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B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5니까 하나, 둘, 셋 해서 여기에 아이고 마이너스 5를 위에다 적어야 되겠구나. 여기가 마이너스 1 정도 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면 이러면 이렇게 2였대요. 그럼 요 Y축에 의해서, 그죠? 예, 뭐가? A, B가. 요놈을 잠깐 이걸 P다라고 잠깐 써볼까요? 이렇게 P. 네, 그죠? 그래서 선분 AB가 A를 먼저 물어봤죠? 그래서 얘가 이제 M 대 N이다. 네, 이렇게 이제 들어온 겁니다. 그림 잘 보이시나요? 그러면 뭐 우리가 요 두 점 있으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Y절편을 우리가 구해서 뭐 우리가 뭐 길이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 닮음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 닮음을. 예, 저는 닮음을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닮음을 쓸 거냐면, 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여야 되는데 됐죠? 예, 요놈하고요. 요놈이 닮았지 않습니까? 닮았죠? 그러니까 닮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현재 요 빗변이 M 대 N이면 당연히 여기 요 놈도 M 대 N이 똑같겠죠. 예. 이렇게 똑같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이 M 대 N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좀 지웠으면 좋겠다. 그치? MN이 많으면 헷갈리죠? 애매하죠? 예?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지우면 너무 심플하잖아. 왜? 아, 여기는 누가 봐도 얼마예요? 5잖아, 5. 그치? 여기가 마이너스 5니까 5가 되겠고, 여기는 만약에 2잖아, 2.
그러니까 끝났지 뭐. 그러니까 M 대 N은 5대 2라는 얘기죠. 5대 2. 곱하래요. 5, 2, 10. 이렇게 해서 아주 가볍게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세 점 A, B, C가 있습니다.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X축 위에 있고요. 선분 AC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Y축에 있답니다. 이때 AB가 10 이하의 자연수일 때 세 점 ABC를 꼭지점으로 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 몇 개인지 물어봤는데 또 감이 좀 잘 안 오죠? 그러면 자, 우리는 이렇게 마찬가지 또 그림을 좀 그려주시면 좀 더 와닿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작게 그릴게요. 이번에 뭐 대충 이제 어떤 느낌인지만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4, 마이너스 4죠. 그럼 여기가 2, 4, 이 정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 되겠네. 아이고, 삐뚤가? 괜찮나요? 오케이. 여기가 지금 B가 되겠습니다. 4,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여기가 뭐 C가 되는 거죠. 예, C가 되네요. 이렇게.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는데요. 얘를 딱 보면 <laughs> 지금 4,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2면 참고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라는 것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사실은. 네. 기울기 딱 봐도 마이너스 1이겠지만 어쨌든 참고입니다. 참고. 그 다음에 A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대충 뭐 여기를 딱 연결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더라도 이렇게 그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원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죠. 그래서 A라는 점이 뭐 대충 여기 있나? 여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A하고 B를 좀 잇고요. 그죠? 네. A, B를. 그 다음에 AC를 그랬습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니까 문제에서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랬습니다. 아, 여기 있는 요 점이, 이거 한번 좀 체크해 놓고 갑시다. 좀 제가 말하기가 조금 그러네. 여기를, 뭐 P다라고 하고요. 뭐 요 점을 Q다. 뭐 잠깐 이렇게 놔보고 가죠. 뭐. 괜찮죠, 이 정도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놈이 지금 현재 몇 대면? 그냥 뭐 빨간색, 뭐 주황색으로 합시다. M 대 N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이 M 대 N이 되겠습니다. 이게 비율이 되게 이뻐가지고 사실 제가 설명할 건덕지가 좀 있어요. 근데 영상을 좀 길게 찍기 싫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답에 맞추는 거 초점을 해서 하고요. 답과는 관계없이 얘는 설명할 게 좀 있습니다. 사실은. 사실은 좀 중요한 건데 비율 똑같기 때문에 이거 사실 연결하면 이거 닮음 도형도 나오고 기울기는 이것도 마이너스 1 그래가지고 할 게 좀 있는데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X축에 있는 요 놈이죠. 오케이, 그럼 M 대 N이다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친절하게 한번 써볼게요. 지금 A와 B를, B라는 점의 좌표는 이건데요. 지금 현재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 그 점이 지금 현재 어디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 X축 위에 있으면 Y좌표가 빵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Y좌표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분이니까 M 플러스 N분의 Y좌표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mx2 마이너스 4m nx1 그다음에 nb 이놈이 지금 현재 0이다. 이렇게 됩니다. X좌표는 모르잖아. Y좌표는 빵이잖아. 그거 쓰라고 한 거고요. 당연히 얘는 0은 안 될 테니까 이렇게 하면 넘어가면 여러분들 MB가 4m이 돼서 마지막 마무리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야. 뭐 끝났네. 뭐 더 이상 할 게 없네. 일단 잠깐 냅둬야 되겠네. <laughs> 더 할 게 없네요. 그죠? 두 번째. 일단 여기까지. 자, 두 번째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A가 요거고요. 이번엔 C가 어디 갔어? 자, 요건데 지금 A와 C를 지금 몇 대 몇으로 N 대 N으로 마찬가지 내분을 한대요. 그러면 지금 현재 Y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Y 값은 모르지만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X좌표는 빵이다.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그거 해달라고요. 내분이니까 M 플러스 N분의 이번에 X만 mx2 마이너스 2m nx1 na 빵 이렇게 돼서 마찬가지로 그러면 얘가 빵이니까 이거 암산해야 되겠죠? na가 얼마? 2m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놓고 봤더니 이거 좀 연결고리가 좀 생겼습니다. 요거 두 배 하면요, 2na가 4m이 돼서 4m, 4m 똑같네요. 그죠? 똑같기 때문에 MB는 여기 있습니다. 2na가 되겠습니다. 2na. 그죠? 4m, 4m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써볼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n은 지금 현재 양수기 때문에 없어지면 b라는 놈 지금 현재 얼마? 2a다라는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겠네. 그럼 개수가 몇 개니? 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A라는 점의 좌표는, 그죠? 지금 현재 1이면 2가 되잖아. 됐습니까? 왜냐면 자연수라 그랬습니다. 지금 자연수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죠? 2, 1대 4잖아. 그지? 뭐 다 쓸 필요 없네. 3, 6, 4, 8, 12한가요? 오케이. 50. 5개가 되기 때문에 현재 뭐 겹치는 점들은 없네요. 그러니까 그대로 삼각형이 다 만들어지겠습니다. 겹쳐지면 안 될 텐데 그대로 이렇게 되네. 따라서 그대로 답은 몇 개? 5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